안녕하세요, 에스뱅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로투스 홀짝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우선 로투스 홀짝에 대한 유래와 그 어려움을 풀어드릴 좋은 방법, 잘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로투스 홀짝의 유래. 로투스 홀짝의 유래는 꽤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게임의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로투스 홀짝은 누구나 알고 있는 홀짝 게임을 바탕으로 한 배팅 게임인데요. 그 유래는 그리스 로마 시대의 로마 군인들이 마차의 바퀴를 회전시켜 승자를 결정하던 방법에서 시작합니다. 그 마차 바퀴는 17세기 중반에 이르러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룰렛의 방식으로 진화하고 다시 유럽의 룰렛과 미국의 룰렛 방식으로 나뉘어 조금 다른 모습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 중 우리에게 익숙한 홀짝의 게임은 미국의 방식에 좀 더 가깝다고 볼 수 있겠네요. 숫자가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맞추는 홀짝 게임은 단순하고 빠른 승패의 갈림 덕분에 몇 세기가 지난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널리 사랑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동전 몇 개를 손에 쥐고 친구들과 홀짝을 맞추며 몇백 원, 몇천 원 짜리 게임을 즐겼던 기억 누구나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만큼 홀짝 게임은 누구나 잘 알고 있는 너무나도 친숙한 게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홀짝 게임은 현대에 이르러 좀 더 빠르게 진화하게 됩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인터넷의 발달로 인해 홀짝 게임에도 커다란 영향을 끼치게 되었습니다. 게임이 인터넷과 연결되어 온라인 게임이라는 개념이 생기게 되고 각종 온라인 게임이 성행하며 또 온라인으로 베팅을 할 수 있는 사이트들이 생겨나게 됐습니다. 로투스 홀짝 게임을 비롯한 거의 대부분의 온라인 게임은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는 모든 장소에서 게임을 시작할 수 있고 굳이 옷을 차려입거나 까다로운 에티켓을 지켜야 하는 카지노에 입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카지노 시설에 직접 갈 필요도 없어지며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접속하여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이유 때문에 이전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게 되었는데요. 모든 일에는 명암이 존재하듯이 로투스 홀짝 게임 역시 이에 따른 부작용도 뒤따랐습니다. 예를 들면 홀짝의 순서 결과가, 즉 픽을 미리 유출한다거나 또는 픽스터가 유출된 픽을 바탕으로 사기를 치는 등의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회원들의 그러한 우려에 대해 업체들도 이미 잘 알고 있어 최근에는 실시간 스트리밍 등으로 신뢰성을 더하고 먹튀 사이트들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는 등 많은 변화를 겪으며 지금에 이르게 됐습니다. 로투스 홀짝 게임이란 앞서 간단하게 설명드렸듯이 홀짝 게임은 홀수와 짝수를 맞추는 간단한 룰을 기본으로 하는 것을 홀짝 게임이라고 한다면 로투스 홀짝 게임은 여기에 약간의 룰을 더해 흥미성을 더 가미한 게임입니다. 홀수와 짝수를 맞추는 기본 룰에는 변함이 없지만 로투스 홀짝은 기본적으로 두 장의 카드를 이용합니다. 게임은 스페이드, 하트, 클로버, 다이아 네 가지 무늬의 카드 A부터 K까지 총 13장의 카드 무늬 중 J, Q, K 세 종류의 카드를 제외하고 A부터 10까지의 포커 카드를 이용하여 진행이 되는데 카드 두 장의 숫자 합이 홀인지 또는 짝인지를 맞추는 것이 기본 룰입니다. 홀짝 게임 자체가 워낙 간단한 게임이라 다른 룰이 더해져도 여전히 쉽게 이해하고 즐길 수 있는 것이 로투스 홀짝 게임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예를 들면 먼저 오픈되는 선카드가 3이 나왔고 1분 후 오픈되는 히든카드가 2가 나왔다면 두 카드 숫자의 합은 5이므로 홀수가 됩니다. 또는 선카드가 5가 나왔고 뒤에 이어지는 히든카드가 1이 나왔다면 두 카드의 숫자 합은 6이므로 짝수에 해당합니다. 로투스 홀짝은 이런 간단한 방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게임의 시간이 무척 짧게 진행됩니다. 매일 오전 00시 00분을 시작으로 1회차가 시작되며 매 60초마다 새로운 게임이 시작되므로 하루에 총 1440회차의 게임이 진행됩니다. 로투스 홀짝 주의사항. 로투스 홀짝은 게임의 진행 텀이 짧은 3분짜리의 네임드 다리다리 게임보다도 훨씬 짧은 시간에 승부를 낼 수 있습니다. 로투스 홀짝을 즐길 때는 이런 빠른 속도감 때문에 무엇보다 금액 조절이 다른 어떤 게임보다 중요하게 작용된다는 점을 잘 인지하고 있어야 할 겁니다. 이전에 베팅 금액을 모두 잃었다 할지라도 매우 짧은 시간 안에 다시 돈을 딸 수 있는 것은 로투스 홀짝의 짧은 진행 텀이 갖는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한순간에 혹은 매우 짧은 몇 번의 게임으로 베팅 금액을 포함한 충전 금액을 순식간에 모두 잃을 수도 있다는 점은 분명 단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위에 언급한 것처럼 로투스 홀짝을 즐길 때는 매 게임마다 금액 조절이 다른 게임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작용된다는 점을 잊지 말고 베팅 금액과 금액 배분 등에 신중해야 할 것입니다. 물론 빠른 게임 진행에 따른 멘탈 관리 역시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로투스 홀짝 분석의 어려움.
로투스 홀짝은 간단한 게임 룰 때문에 누구나 쉽게 게임에 참여할 수 있지만 반대로 그 간단한 게임 룰과 빠른 게임 진행 속도 때문에 예측이 어려워 게임에 대한 높은 이해도가 더욱 필요한 실시간 게임 중 하나입니다. 1분 안에 끝나는 빠른 속도. 더욱이 로투스 홀짝은 60초마다 회차가 끝나는 매우 빠른 게임입니다. 게임 속도에 맞는 빠르고 정확한 분석이 관건이겠죠. 그 짧은 시간 안에 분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어지는 게임의 승률이 많이 달라질 것입니다. 또한 로투스 홀짝의 경우 다른 게임들과는 달리 구간을 보는 방법 자체가 상이하고 패턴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쉽지 않습니다. 사다리 게임을 포함한 다른 일반적인 실시간 게임들은 컴퓨터가 결과값을 만들기 때문에 정해져 있는 패턴과 구간대로 그 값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지만 로투스 홀짝은 사람이 카드덱을 이미 섞어서 나오는 것이 문제입니다. 확률과의 싸움. 카드덱의 개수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이 말은 매 게임마다 확률이 독립적으로 적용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유저 입장에서 단점인 것 같지만 분석만 정확하게 할 수 있다면 다른 게임과 달리 오히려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따라서 결과값의 표를 빠르게 확인한 뒤 남은 카드의 수를 정확하게 카운팅하여 구간을 분석하는 과정과 분석의 능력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초보 유저에게는 이 과정이 결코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60초 안에 기존 카운팅을 포함하여 확률의 값을 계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확률의 싸움에서 단순히 운과 촉에 베팅을 할 것인지 아니면 최대한 정확한 분석을 통해 얻은 확률을 통해 베팅을 할 것인지 이건 굳이 누구에게 묻지 않아도 이미 답은 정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로투스 홀짝을 잘하려면 60초라는 짧은 시간 안에서 단순히 운과 감이 아닌 정확한 분석을 통해 얻은 확률로 베팅을 해야 한다면 어떤 구간에서 그래야 할까요? 우선 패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로투스 홀짝에도 분명 패턴, 즉 규칙이란 것이 존재합니다. 줄타기. 가장 흔한 구간은 바로 줄타기입니다. 홀이 장줄로 가거나 짝이 장줄로 가는 구간이 있는데 하루에 장줄만 10개에서 20개 나오는 일이 심심치 않게 일어납니다. 이 구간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제는 짧게 게임의 승부를 보려는 사람이나 분석이 귀찮은 사람들은 줄타기 타이밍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가 줄타기 구간이 끝난 뒤에야 그 사실을 인지한다는 것입니다. 퐁당 구간.
홀과 짝이 번갈아 나오는 이른바 퐁당 구간을 만나게 되면 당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홀짝 구간에서 짝홀로 베팅하여 낭패를 경험해 본 사람들입니다. 그런 경험이 몇 번 있던 사람들에겐 이 퐁당 구간이 가장 난감한 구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설프게 패턴을 이해한 사람들이라면 더더욱 그러할 테고요. 금액 조절. 몇 번의 연승이나 큰 베팅 금액으로 꽤 많은 금액을 따게 된다면 짧은 순간이나마 이성을 잃고 더 큰 금액을 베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런 이성적이지 못한 순간의 선택은 탕진의 지름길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매 게임이 첫 게임이듯이 금액 조절을 해가며 구간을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즉, 인내가 필요합니다. 템포 조절. 60초 안에 한 게임이 끝나는 빠른 진행의 특성상 다른 어떤 게임보다도 템포 조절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나만의 규칙을 만든 뒤 몇 번의 연패를 겪게 되면 반드시 몇 분 이상 혹은 몇 회 이상 게임을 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관성에 따라 습관적으로 무의미한 베팅을 계속할 수도 있게 됩니다. 나만의 규칙으로 이 관성을 끊어줘야 합니다. 패턴에 대한 이해. 분명 패턴은 존재합니다. 이 패턴을 무시하고 단순한 확률에 의지하면 탕진할 확률만 높이게 됩니다. 로투스 홀짝도 결국 몇 번이라도 더 해본 사람이 패턴에 대한 이해도가 더 높습니다. 패턴은 외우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로투스 홀짝의 유래부터 베팅 방법, 패턴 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로투스 홀짝, 간단하고 카드 카운팅만 잘 된다면 엄청난 승률을 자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상 S뱅크였습니다.